스프 밥 말아 먹는 사람 있나?
너잖아.
어, 그게 나야.
어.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었다.
어, 맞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너 알잖아, 나 이렇게 먹는 거. 근데 진짜 사...
원래, 원래 집에서 그렇게 먹었다. <laughs>
맞아. 진짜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.
근데 이상하긴 해.
밥 말아 먹는 게? 야, 투표 한번 해볼래? 먹어본 적 있는지 없는지?
이거?
어. 이거 진짜 맛있어. 음.
난 그냥, 와, 근데 난 그냥 먹는 게 맛있어. 와, 맛있다.
야, 먹어봐.
야, 스프 맛있다.
한 숟가락 먹어봐.
아, 싫어.
아, 먹어봐. 아, 좀, 먹- 좀 먹어봐. 진짜로.
싫어, 싫어.
이만큼만 먹어봐, 그냥.
아, 싫어. 아, 싫어.
아, 먹어, 먹어봐. 네가 그러고도 제작자야? 그냥 먹어봐.
싫어.
먹어봐.
아, 내가 이렇게 할게, 그럼.
아, 진짜 맛있어. 먹어봐. 개 맛있지? 나쁘지 않지?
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마, 맛있어?
나쁘지 않, 맛있지? <laughs> 맛있다니까, 스프밥. 나 진짜 좋아해, 이거.
근데 옛날에 너 이렇게 먹어서 한번, <laughs> 한번 애들이.
콧물에 밥 비벼 먹는다고.